11월이 되면 늘 같은 생각을 합니다. 11월에 추수감사절이 있어서 그런지 11월 달이 되면 지난 1년을 돌아다 보면서 나는 금년에 무엇을 감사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늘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감사하실 수 있는지요? 지난 1년 동안 뭐가 감사합니까? 어떤 일들이 특별히 감사했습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배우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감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럼에도 감사하고 그런데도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배웁니다. 그게 기독교의 교인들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감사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실상 무엇이 감사한가라고 하면 여기 있음 이 자체가 감사해야 되는데 우리도 상대적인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그런 감사를 합니다. 조건적인 감사를 기억해 봅니다. 무엇이 생기면 감사하고, 누구와 비교했을 때 행복해 보이면 감사하고, 무엇을 성취했기에 감사하고, 이런 세상적인 감사를 우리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상대적인 감사는, 조건적인 감사는 우리 기독교인의 감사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감사는 내가 여기 있음이 감사한 겁니다. 여기 내가 있는 이 모습이 넘어진 모습이고 자빠진 모습이고 생각해보면 상처투성이인 모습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내가 여기 있다는 이 자체가 감사로 고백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1년간 여러분은 무엇이 감사한지요? 어떤 임금님이 하루는 음식을 맛있게 차려준 주방장이 너무 고마워서 불렀다고 합니다. 이 사람아, 자네는 어떻게 그렇게 음식을 잘 만들 수가 있는가? 너무 고맙네 라고 얘기했더니 그 주방장이 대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음식 솜씨가 좋은 것이 아니라 가게 주인이 신선하고 좋은 재료를 준비해 주어서 내가 좋은 음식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임금님이 가게 주인을 불렀습니다. 자네는 어떻게 그렇게 좋은 물건을 팔았는가? 아닙니다. 제가 좋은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니라 저는 장사꾼이기에 있는 물건을 팔았을 뿐입니다. 농부가 농사를 잘했기 때문입니다. 임금님이 농부를 불렀습니다. 농부가 대답합니다. 제가 농사를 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단비를 주셨고 적당한 기후를 주시고 적당한 햇빛을 주시어서 그리고 제게 건강을 주셔서 제가 농사를 잘할 수 있었습니다. 만 가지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답을 했답니다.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이 참 여유 있어 보입니다. 넉넉해 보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여유 있는 마음, 넉넉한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가 세상을 아웅다웅하며 살지 않고 우리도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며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유 있게 사십시다. 넉넉하게 사십시다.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여유 있고 넉넉하게 사십시다. 아멘, 아멘. 우리가 여유 있고 넉넉하게 살면 범사를 하나님 앞에 헤아릴 수 있고요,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셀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1년 어떻게 사셨는지요? 어떤 삶을 사셨는지요? 지난 1년을 돌아보면 무엇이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일들인지요? 다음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이기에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주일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하려면 지난 1년 돌아보면서 내가 무엇을 감사할 수 있는가, 이 감사의 조건이 세워져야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를 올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1년 뭐가 감사한 겁니까? 건강을 지켜주시고 사업과 직장을 지켜주심이 감사한 겁니까? 자녀들이 곁길로 나가지 아니하고 바르게 자라준 것이 감사한 겁니까? 좋은 자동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친구들과 만난 것이 감사합니까? 출세와 성공을 한 것이 감사합니까? 아니면 세상이 하도 시끄러우니까 별 연고 없이 지난 그 자체가, 별 연고 없이 살았다는 그것이 감사한 겁니까? 여러분, 무엇이 감사한 겁니까? 만약에 건강이 지켜지고 사업과 직장이 안정되어져서 감사하다라고 한다면, 그 반대의 지난 1년이었다면 우리는 감사할 것이 없을 겁니다. 만약에 무엇이 얻어진 것이 감사한 일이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내가 남들과 비교했을 때 열악하면 감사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성민의 성도님들, 성경적 감사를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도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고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내 모습이 자빠진 모습이라 할지라도, 길이 보이지 않는 소망 없는 모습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내가 이 자리에 나와 있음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는 이 자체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이 자체가 감사의 조건으로 하나님 앞에 상달되기를, 하나님 앞에 고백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내 생각 밖으로 흘러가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내 상상 밖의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고 속상하고 어려운 일들 속에 내가 갇혀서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런 감사가 가능할 수 있을까요?
어느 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도 동의가 돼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요. 진정한 감사는 병원에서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병상에 누워서 이런 호수 저런 호수 몸에 달고 있다가 호수 하나하나를 떼어낼 때 감사하다는 거예요. 수술실에 들어갈 때, 마취에서 깨어날 때 감사한 것이고 병실로 나올 때 감사하다는 거예요. 어느 수술 환자가 수술을 끝내고 자그마치 3주 동안 20일 동안 가스가 나오지 않는데 얼마나 안타까이 여기는데 별의별 생각을 다 합니다. 그런데요, 3주 만에 가스가 나왔어요. 그때의 이 환자의 감사를 여러분들이 아시겠는지요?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손가락 발가락 까딱하지 못하던 사람이 발가락을 까딱 움직였을 때 감사한 겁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도 감사할 것이 있고요, 감사할 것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불평할 것밖에 없다고요? 아닙니다. 여유 있게 넉넉하게 생각해 보면 감사할 이유가, 감사할 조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 거예요. 은혜로 생각해 보면 여기 계신 여러분들, 세상을 다 가진 사람들보다 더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고백하여 말하기를 주께 전심으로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께 전심으로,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겠다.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겠다는 이 말의 의미가 뭔지 아시겠어요? 온 마음과 온 정성과 온 성품을 다하여 주께 감사하겠다. 여러분, 여기서 전심이란 얘기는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감사하겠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감사하겠다, 변함없는 충성의 마음으로, 충정의 마음으로, 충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시편 기자, 나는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변함없이 충심의 마음으로, 한결같은 마음으로, 온 마음과 온 정성과 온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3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 쭉 내려가서 7절 말씀에 보면 환난이란 단어가 나와요.
우리 같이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겠다는 것은 내가 남들보다 더 좋은 환경, 내가 남들보다 더 좋은 위치, 내가 모든 것을 다 가졌기에 형통하기에 감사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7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환난 중에도 주께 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7절 말씀을 보니까 원수들의 분노 앞에서도 내가 주께 전심으로 감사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금 무엇이 있어서만이 아니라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일이 잘 안 될 때에도, 이런 일 저런 일로 시달릴 때에도, 힘든 중에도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파란만장한 삶을 산 사람입니다. 여러분 아시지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올라가기 전 그는요 환난과 환난과 환난 속에서 만 가지 일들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원수들에게 쫓겨서 사울왕이 그를 원수시 여기고 죽이려고 할 때에 그 죽음을 피하겠다라고 미친 척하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그렇게 위기를 넘겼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그런 환난을 경험한 사람이고 원수의 칼날이 얼마나 흉측스러운 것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의 고백이 뭡니까? 나는 환난 중에도 원수의 분노를 앞에서도 나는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도대체 그가 어떤 신앙을 가지었기에, 무엇 때문에 환난 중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감사하겠다고, 원수들의 분노 앞에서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겠다고 그런 신앙 고백을 할까? 우리 성민의 모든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이 이런 신앙을 갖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난 1년간 힘드셨습니까? 어려우셨습니까? 만 가지가 고통스러웠습니까? 저는요, 목사이기 때문에 지난 1년간 많은 성도들을 만났습니다. 제가 만난 성도들은요, 감사한 일들을 많이 겪어서 감사한 일 때문에 만난 사람들보다 제가 돌아보았더니 지난 1년 힘들어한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많이 만났습니다. 아픈 사람도 많이 만났고 실패한 사람도 만났고 힘들어한 사람들도 만났습니다. 삶이 얼마나 힘든지 성도들을 심방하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묵묵히 들을 수밖에 없는 마음이 미어지는 마음으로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성도들을 너무나 많이 만났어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내 형편이 그런 형편이라 할지라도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그 은혜를 내게도 나에게도 주시면 여러분, 우리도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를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사는 사람들을 보면 생각 없이 사는 사람이 있고요, 불만과 불평을 늘어놓으면서 사는 사람이 있고요, 그런데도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각 없이 사는 이들이 아니라, 불평하며 사는 이들이 아니라, 그런데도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하고 범사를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윗 어떠했기에 환난 중에도 원수들의 분노 앞에서도 그렇게 감사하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었는가? 다윗이 어떤 신앙을 가졌기에 그럴 수 있었는가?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다같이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여기까지. 다윗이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주의 이름 앞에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쭉 내려가 같이 읽습니다. 또 계속 읽겠습니다. 이는 시작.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다윗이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겠다는 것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성실하심으로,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주의 인자하신 주님, 성실하신 주님이 나와 함께하기에, 나와 동행하기에, 나의 삶을 응원하기에, 그가 나를 축복해 주시기에, 다윗은 그것 때문에 환난 중에도 원수들의 분노 앞에서도 그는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인자하심, 이 인자하심의 말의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인자함이란 히브리 원어로 헤세드라고 발음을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죄인들을 회개하게 하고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추악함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벌 받을 만한 나쁜 죄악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마침내 돌이키게 해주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인자함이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때에 이 인자함을 호세아 선지를 통해서 비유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함이란 어떤 의미인가?
지난번 호세아 선지를 여러분들에게 비유로 말씀했기에 오늘 저는 다른 비유를 들어서 한번 설명할까 했는데 호세아 선지의 비유보다 더 적당한 비유가 생각나지 않아서 다시 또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인자함이란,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길거리의 여인, 음란한 여인 데려다가 아내를 삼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가 길거리의 여인 고멜을 데려다가 아내를 삼았습니다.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낳고 로르 하마를 낳고 로암미를 낳았습니다. 가정을 이루며 살아야 될 그 여인이 옛날에 길거리의 삶을 살았기에 다시 뛰쳐나갔습니다. 길거리의 여인이 됐습니다. 호세아 선지 그 여인을 다시 데려오기 위하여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을 주고 다시 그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같이 삽니다. 여러분, 이게 인자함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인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기에, 그 하나님이 내 삶을 응원해 주시기에, 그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기에, 그 하나님이 나를 오늘도 지켜 보호해 주시기에, 이 하나님의 인자한 하나님이 나의 삶을 지켜 보호하기에, 그것이 여러분 우리의 감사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감사의 조건이 되어지는 겁니다. 물질을 잃었다고요? 건강을 잃었다고요? 남들만큼 소유한 것이 없다고요? 내게는 인자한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성실하다고 얘기합니다. 성실한 하나님. 성실함이란 히브리 말로 에메드라고 말합니다. 진실입니다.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이러한 성실함, 이러한 진실함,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키시는데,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응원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편이 되어 주셨는데, 내가 이 1년을 사는 동안 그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지금 이 자리에 예배하는데, 여러분, 내가 환난을 당한다고 불평하겠습니까? 내가 원수들 앞에 있다고 낙심하겠습니까? 내게는 진실한 하나님, 성실한 하나님이 있기에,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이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왜 그런데도 감사하고 그럼에도 감사한 겁니까? 내가 그런 일을 당했는데 내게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다시 한번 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다같이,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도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감사의 이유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주의 말씀을 주의 이름보다 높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 기독교 하나님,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것을 한 가지도 부도를 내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허공을 치는 메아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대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 속에서 어떤 말씀을 붙잡으셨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말씀을 주셨다라고 믿으십니까? 내게 임한 그 말씀, 내가 믿는 그 말씀, 내가 붙잡은 그 말씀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당신의 이름보다 높게 하시기에 내가 붙잡은 그 말씀, 내가 믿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이름보다 높게 하신 말씀이에요. 지난주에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뭡니까? 엘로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샬롬. 여호와 엘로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 하나님, 축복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붙잡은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감사해야지요. 감사해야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영광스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이름의 거룩함과 그 영광보다 더 하나님의 말씀은 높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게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내가 말씀을 믿습니다. 내게 임한 그 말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됐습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을까? 그의 신실함입니까? 그의 성실함입니까? 그의 수고였습니까? 그의 노력이었습니까? 아니요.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말씀을 주셨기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심으로 복의 근원 된 겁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질 겁니다. 어떻게 땅끝까지 전파되어질 건가? 하나님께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리라 하셨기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실 겁니다. 여러분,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붙잡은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너와 네 집에 구원이 임하리라. 성경 말씀입니다. 내가 믿었습니다. 내가 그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겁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창대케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아멘으로 받았습니다. 나는 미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창대케 되리라는 말씀이 내 심령 안에 있기에, 우리 가정 안에 있기에 마침내 창대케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넘어졌습니다. 나는 자빠졌습니다. 나는 상처투성입니다. 나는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는 막막합니다. 나는 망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일어나라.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새 힘을 부어주실 것이다. 내가 받는 것은 다 내가 네게 줄 것이다. 너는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난 자가 될 것이다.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을 것이다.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 말씀을 믿기에, 내가 그 말씀을 붙잡았기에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이기에, 여러분, 이것이 오늘 나의 감사의 이유요, 감사의 조건인 줄로 믿습니다. 넘어지셨다고요? 자빠지셨다고요? 실패하셨다고요? 내게는 인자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안 하시네. 넘어지셨다고요? 자빠지셨다고요? 실패하셨다고요? 망했다고요? 내게는 성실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내게는 이름보다 말씀을 높이 하신 그 하나님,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신 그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여 오늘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망한 자처럼 보이지만, 실패한 자처럼 보이지만 나는 오늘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추수감사에 나는 무엇을 감사할까? 2019년도에 나는 무엇을 감사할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물질이 없어도, 건강을 잃었어도, 가정이 흔들리고 세상에서 지위와 명예가 땅에 떨어졌어도, 여러분, 내게는 마침내 이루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 계시고요, 진실하신 성실하신 하나님이 계시고요, 여호와의 이름보다 더 높은 여호와의 말씀이 있기에, 여러분, 그것이 감사의 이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을 살 때 물질을 쫓는, 물질을 붙잡는 인생이 되지 말고, 세상 명예와 부귀를 쫓는 인생이 되지 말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상황이 복잡하고 답답하고 민망하고 어느 것 하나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없어 속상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세상 만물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인자한 하나님으로 나와 내게 다가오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으로 내게 다가오시고, 말씀과 함께 내게 다가오시었기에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하나님을 붙잡은 것으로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일은 감사주일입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감사를 표현하시겠습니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잡으신 여러분, 하나님께 무엇으로 감사를 표현하시겠습니까? 최선으로, 최상의 것으로, 정성껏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감사를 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를 했더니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만족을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일어날 힘도 주시고 자신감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했더니 심령 천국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께 내가 감사를 표현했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감사한 자들이 누릴 수 있는 귀한 은혜의 복을 만 가지를 주셔서 또 한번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를 진정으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민의 모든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